어떻게 하라고? 싸우자는 거? <laughs> 안녕하세요, 더끄입니다. 오늘은 GV60이에요. 차 나온 지 됐지만 저는 지금 처음 봐요. 전기차 GV60. 와우. 이게 지금 이 차 가격이 7,800만원이래요. 8천만원대야. 미친 거 아니야? 그럼 GV80 가격인데. 앞모습입니다. 그냥 솔직한 제 느낌은 뭐냐면 약간 외계인 같이 생겼어. 흰 외계인인데 눈 커가지고, 아, 그런 외계인 있잖아. 그런 외계인 닮았어. 특이하게 생겼단 말이지. 그냥 일자도 아니고 약간 좀 이렇게 돼서 좀 뭔가 진짜 눈 같아. 휠. 어우. 아, 타이어 왜 이렇게 크지 요즘 차들? 19인치인데 엄청 크네. 사이드 미러가 이거 뭐 이렇게 생겼어. 응? 아니 무슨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생겼어. 이게 보이나? 아, 특이하단 말이지. 아, 손잡이. 저 전기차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테슬라 때 문을 못 열어가지고, 아 진짜 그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뒷모습이에요. 트렁크도 자동이네요. 넓네. 생각보다 넓네. 개방감이 진짜 좋아. 뭔가 이 느낌 뭐냐면 딱 보세요. 바닷가에서 뭔가 이렇게 딱 연출하기 너무 좋은 차야. 이 개방감이 높아가지고. 프로포즈 하시는 형들, 이벤트 하시는 형들, 이거 이 차 꼭 사야 된다. 이거 아주 그냥 미장센이 너무 좋아. 내 차도 아닌데 설렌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드 미러가 여기에 뭐 있고 엄청 특이하다. 와. 나 지금 압도당했어. 뭔가 범상치가 않아. 일단 시트. 부드러워. 시트 왜 이렇게 부드러운데? 나 지금 흥분 많이 했어 지금. 차 왜 이렇게 좋아?
아, 제가 지금 밑에 이상한 데를 보는 게 아니고, 이게 보시면 이게 커져요. 이게 지금 늘어난다고. 나 지금 흥분 많이 됐어 지금. 차 잘 만들었네. 제네시스 이거 이 자식들 이거 일 내겠는데? 네, 핸들입니다. 깔끔하고요. 이 시트랑 이 톤이 한참 주황 색깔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런 아이보리 색깔이 때는 잘 탈 수 있을지언정 시각적인 아름다움, 뭔가 좀 밀크밀크해요. 지금 내비게이션이랑 계기판이, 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뭐야? 이야, 이야, 진짜 좋다. 아니, 사이드미러가 이렇게 보인다고? 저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시트 메모리 있고. 아유, 넓네, 넓어. 이것도 지금 뭔가 되게 깔끔해. 터치도 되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누를 수 있고, 너무 버튼만 된 것도 별로고 너무 터치만 된 것도 별론데 잘 섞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야, 이거 진짜 특이하다. 어? 돌리고 여기다가도 핸드폰 넣을 수 있고요. 이거 열 수 있고요. 이제 이 콘솔 박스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점점 사이즈는 줄어들고 여기는 더 기능성이 많이 활용되고. 그리고 아파. 아니, 이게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구나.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당기네요. 왜 밑으로 안 내려가는 거지? 그러면 이러면 조수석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싸우자는 거? <laughs> 콧물 났어. <laughs> 아, 진짜. 아, 연기하려니까 못하겠다 진짜. 화난 연기가 좀 잘 안 되네. 하여튼간 <laughs> 콘솔 박스 특이해요. 여기 근데 수납 별로 못할 것 같아. 와, 야, 이거 엄청 진짜 넓다. 개방감이 아주 그냥. 와. 이거 열고 싶은데. 이거 열고 싶은데. 이거 열고 싶은데 어떻게 열지? 이거 한번 열고 싶은데 못 열겠어요. 이건 아는데. 뒷좌석 한번 타볼게요, 근데.
아, 요즘 차들 진짜 미쳤다 진짜. 딱 봐도 넓네요. 그냥 넓어요. GV60 괜찮은 차야 이거. 뒤로 이렇게 제낄 수 있고요. 아, 제끼니까 더 편안하다. 시승까지 한번 해볼게요 형들. 아, 이거 설레이네. 신기해요. 이거 지금 시동을 켜니까 돌아가. 특이하네. 운전 한번 해볼게요.